안녕하세요. 2016년 11월 22일 해피뉴스입니다. 4대 궁과 종묘를 찾는 관람객이 올해 처음으로 1,000만 명을 돌파할 걸로 예상됩니다. 지난 20일까지 관람객이 995만 7천 명으로 집계됐고요. 내일이죠. 23일 오후에 1,000만 번째 관람객이 탄생할 걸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엔 멋진 고궁들이 많습니다. 꼭 한번 와보시길 강추합니다. 바이올리니스트 하유나가 제4회 미르쿠르 국제 바이올린 콩쿠르에서 우승했습니다. 하유나는 프랑스에서 열린 콩쿠르 결선에서 1위에 올라 우승 상금 5,000유로를 받았습니다. 또 본선 2라운드 과제곡을 가장 잘 연주한 참가자에게 주는 특별상도 함께 수상했는데요. 대한민국엔 재능 있는 친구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좋네요. 송혜교의 34번째 생일을 맞아서 팬들이 기부를 했습니다. 송혜교의 공식 팬클럽이죠. 해바라기는 14일부터 21일까지 1367만 원을 모았는데요. 그동안 송혜교가 소아암 어린이를 위한 선행을 해오던 걸 감안해서 기부처도 한국백혈병 소아암협회로 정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배우들도 멋지지만 팬들도 참 멋지네요. 내일은 해피뉴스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